해마다 6월이면 앞산 낙동강 전투 승전 기념관에서 열렸던 6.25 참전 소년병 위령제. 어느새 백발이 성성하고 주름이 깊어진 늙은 소년병들이 앞서간 전우들의 넋을 기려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위령제를 열 수 없게 됐습니다. 6.25 전쟁 발생 후 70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생존 소년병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고 쌈짓돈을 모아 근근히 운영해오던 전우회를 결국 자진 해산했기 때문입니다.
50만 내지 60만 원 드는데 그렇다면 50만 원 하더라도 600만 원이고 60만 원 같으면 700만 원이 넘는데 50명, 60명이 돈 내가지고 그 되는 안 되잖아요. 그러니
자진 해산과 사무실 폐쇄 결정을 내린 건 단순히 재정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소년병들에 대한 예우를 해달라고 요구했고 그렇게 되길 바랬던 희망이 꺼져가고 있기 때문. 만 17세 이하 미성년의 신분으로 현역 군인으로 징집됐던 이들은 수차례 소년병 예우에 관한 특별법 제정 등을 요구해왔지만 번번이 무산됐습니다.
상계 사단의 병력이 전쟁에 참전해서 그 2,500명, 2,600명 가까이 죽었고 특히 낙동강 전선에는 10,208명이 낙동강 전선에 투입되어 있습니다.
최근 소년병 예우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국민청원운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에 고마움을 느끼고 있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는 상태.
우리가 앞으로 4, 5년 내에 전부 소멸되고 없는데 그때 돈은 누가 받은 건데 살아있을 적에 한마디라도 해주면은 우리보다 일찍 가는 친구들한테 가서 야 이래 했다 그래 마음 놓고 막 푹 자거라 그래 얘기도 할 수 있잖아.
6.25 전쟁 70주년을 맞은 2020년 6월, 세월이 흐를수록 늙은 소년병들의 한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. 대구뉴스 우성문입니다.